아니, 세상에서 가장 깨끗한 안양시 수돗물이잖아? 안녕하십니까, 안양시청 공무원입니다. 벌써 4월입니다. 2021년이 온 지 얼마 된 것 같지도 않은데 벌써 4월입니다. 시간 진짜 빨리 갑니다. 그죠? 거두절미하고 오늘의 궁금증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안양시 수돗물은 어떻게 관리되고 있나요? 다른 지역에서 수돗물에서 유충이 나오고 붉은 녹물이 나오고 난리였는데 우리 안양시에서는 수돗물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수돗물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우리 집까지 오는지 알려주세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유충, 이거는 이제 2020년 작년 하반기까지 굉장히 큰 이슈가 됐던, 다른 지역에서도 이제 유충이 좀 나와가지고 되게 걱정이 많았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안양은 유충으로부터 안전한가 라고 얘기했을 때 정답만 말씀드리자면 안전합니다. 우선 안양에 정수가가 세 군데가 있어요. 첫 번째는 청계종합정수장, 두 번째 비산정수장, 그리고 세 번째는 포일정수장. 이 세 가지의 정수장에서 정수를 해서 시민들의 안방까지 깨끗한 물이 공급이 되는 거죠. 우리 안양시의 정수 품질은 행정안전부로부터 6년 연속 안정적인 수돗물 공급과 품질을 인정받았어요. 이건 팩트입니다. 1966년 8월부터 첫 급수 개시 후에 먹는 물 수질 기준에 따라서 지금까지 굉장히 엄격하게 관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또 지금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지 안양시 수돗물을 담당하고 있는 주무관님을 만나서 진짜로 유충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 없는 건지 그런 것들을 직접 만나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무관님이신가? 안녕하세요. 쭉 둘러보면서 실제로 이제 깨끗한 물이 나오는지, 작년에 또 유충 관련된 이슈도 있었고 그게 지금도 잘 지켜지고 있는지를 좀 영상으로 담으면 어떨까 싶어서 이게 견학처럼 해가지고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 해서 왔거든요.
여기 착수정이라고요. 철당댐에서 정수장까지.
네. 그럼 이거는 아예 좀 정수가 안 된 물, 일반 물, 유충이 있을 수도 있는 물.
그렇죠. 예, 더러운 물. 예. 그렇죠. 이제 약간 조금,
<laughs> 응집지는 저 건물이 아니고 그럼, 아, 이게 응집지.
예, 여기가 응집기가 되는 거죠. 예. 이제 약품이 들어오면은 응집기가 가동을 시켜가지고요. 부유물질하고 응집하고 해가지고,
아, 덩어리를 생기게 한다는 게
이제 약간 좀 뭉치게 해준다는 거죠.
물을 뭉치게 해준다?
예, 이제 부유물을 뭉치게 해준다는 그런 거예요.
전혀 <laughs> 이해를 못하겠어.
이제 원수이다 보니까 깨끗하지 않은 물이잖아요.
그죠, 예.
그 깨끗하지 않은 물속에 들어있는 그런 뭐 이물질, 불순물 이제 그런 것들을 여과를 시키기 전에 덩어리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응집기에서 보내진
예, 됐습니다.
덩어리가 커지면서 이제 이게 무게가 있기 때문에 가면서 쫙 가라앉는 거죠. 큰 덩어리 이런 것은 천천히 가면서 가라앉고, 보시면은, 여기서 자세히 보면은,
이거 아까보다 훨씬 깨끗하네? 이야, 저기서부터 여기로 가면 갈수록 이제 깨끗한 물이 되는 거네.
물이 깨끗하잖아요. 가면서요.
예.
밑에는 쓰레기 가라앉고.
밑에 점점 잘 보여. 되게 신기하다. 과학적이네.
상당수만 이렇게 이제 모아지는 거죠.
요게 이제 요 물이 요렇게 되는 거죠, 여기에. 야, 오이, 진짜 맑다. 네네네.
침전에서 넘어오는 물이 여기 들어와가지고 여과가 된 물은 여기 쭉 빠지는 거죠. 예.
물이 여기에 위에부터 차가지고 조금 조금씩 빠져가지고 여기 이거까지 통과된 깨끗한 물들만 이제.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안트라사이트의 모래다 보니까 굉장히 조밀하거든요. 그러니까 저기 유충 같은 경우는 나갈 수 없는 그런 구조죠.
이제 이게 아까 여과가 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지금?
예.
어우야. 아니, 은주사님 계속 화면에서 뭐 이제 다 걸러진 거 다 걸러진 거예요, 그럼? 깨끗한 물로?
예. 여과지에서 다 걸러진 것은 다 걸러지고 정수지에 보관을 하는 겁니다.
아하.
다 땅속에 지금 묻어져 있는 거거든요.
이거 실물을 볼 수 없는 거구나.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계통합정수장에서 근무하는 신영아라고 합니다. 수질시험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정수장에서 정수 처리하는 물을 수질 검사를 해야 되는 그런 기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에 맞춰서 수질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시는 이 철저한 수질 관리와 함께 수돗물에 대해서 신뢰를 높이기 위해서 일반 가정의 수돗물 수질을 무료로 검사해주는 우리 집 수돗물 안심 확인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나 물사랑 홈페이지나 아니면 저희 상하수도 사업소 정수과로 전화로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직접 나가서 그 수돗물을 채수해 와서 저희 검사실에서 검사를 해서 성적서를 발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검사 항목이 탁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비롯해서 한 16개 항목을 검사를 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실험 장비를 통해서 분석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7일 정도 걸립니다. 저희가 지금 철저한 수질 관리를 하고 있는데 기후 변화가 오다 보니까 조류가 이상 번식을 하면서 그 대사 과정에서 맛과 냄새 물질이 발생을 하거든요. 참 어려워서 고도정수 처리를 지금 도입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고요. 2023년을 목표로 완공 시점을 잡고 있습니다.
또 할 말씀 있으신가요, 혹시?
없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깨끗한 물을 위해 24시간 동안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셨습니다. 가정에 보내지는 이 정수한 물의 탁도가 0.24였어요. 마셔도 되는 물의 탁도 기준이 0.5인 것을 생각해보면은 진짜 엄청나게 깨끗하다는 거죠. 이 세상 맑아진 물이 정수지에 담아서 수송관, 배수지를 통해서 24시간 내로 가정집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깨끗한 물을 바로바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확인하고 걸러지고 확인하고 걸러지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 걱정했던 그 유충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얘는 여기 살 수가 없어. 도저히 숨도 쉴 수가 없는 곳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안양시 수돗물은 행정안전부에서도 인정할 만하다. 난 그래도 도저히 못 믿겠다. 직접 우리 집의 물이 깨끗한지 확인해봐야 되겠다. 물사랑 홈페이지 정수과에 문의를 해서 우리 집 물이 얼마나 깨끗한지 확인해 볼 수 있다. 안양시의 물은 깨끗했고 앞으로도 계속 깨끗할 거다.